자, 고맙습니다. 네. 네, 잠시만. 네, 기다려주시고. 네, 우리 친구 잠깐만 이쪽에. 네, 그래요. 네. 자, 자, 우리 친구는 어, 아까 전에 아이유 양이 오기 전에 저희가 치킨 먹기 이벤트에서 가장 우수한 성적을 거둔 친구예요. 네. 언니한테 인사 한번 해요.
두 개나 먹었는데요, 치킨을.
네. 언니 보니까 어때요? 좋아요. 아, 그쵸. 네. 좋아요. 치킨도 좋지만 언니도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열세 살, 네, 우리 아버님이 정말 함께하기 힘들다는 얘기를 했었죠. 하지만 아빠가 정말 좋아하는 우리 딸, 오늘 아이유 언니에게 사인을 받고 있습니다. 네, 우리 친구입니다. 네. 아유, 그래, 아들, 그래, 같이 사진 한번 찍어줘요. 네. 아, 감사합니다. 우리 아버님 좀 뒤에서, 아니, 이거 이거 하지 말고, 제가 이 가족끼리 같이 찍어요. 가족끼리, 가족끼리 같이 찍어줘요. 네. 왜냐면 이거 가족끼리 같이, 가족끼리 같이. 제가, 제가 찍어드릴게요. 네. 네, 참고로 아이유는 이런 거 좋아합니다. 네. 네, 같이. 네, 제가 찍어드릴게요. 하나, 둘, 셋. 고맙습니다. 아. 네, 자, 우리 꼬마 친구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자, 우리 꼬마 친구한테는 어, 그냥 가, 가지 말고, 자, 우리 치킨 혹시, 네, 있나요? 있습니까? 자, 우리 아이유 양이 치킨을 우리 꼬마 친구한테 좀 증정을 좀 해주세요. 그 얼마나 좋아요. 네, 증정을 좀. 네, 아, 같이, 네, 증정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어, 네, 치킨. 오늘 야구 보면서 아빠랑 같이 치킨 먹으라고. 어, 네. 네, 아, 아유, 그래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너무나 상냥한 아이유 누나가, 네, 치킨까지 선물로 줬습니다. 아빠랑 같이 야구 보면서 함께 치킨을 맛있게 먹으면 더 좋은 모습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음 오 번 하기 전에 사 번부터 함께 하겠습니다. 네. 자, 우리 친구가, 네, 옆에 있고, 네. 라코스테. 자, 찍겠습니다. 자, 앞으로 오시고 모여있을게요. 자, 거기까지. 자, 붙을까요? 자, 우리, 어, 잠깐만요. 자, 자, 찍기 전에, 자, 안 보이니까 우리 이 여, 여자분 좀 앞으로 좀 배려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앞으로 오시고, 하나, 둘, 셋. 고맙습니다. 아, 좋겠다. 오늘 언니가 뒤에서 안아주고. 네. 자, 이제 마지막 팀을.